Regarde là-bas, est-ce que tu nous vois? C'est difficile à dire, la vie sans toi. Est-ce que tu y crois? Je ne sais pas écrire, s'il manque de toi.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찬바람 부는 요즘 같은 날 환절기에 해주면 좋은 관리법과 뷰티 습관 몇 가지를 공유해 볼 거예요. 저와 오늘 하루를 함께 하면서 공유를 드려볼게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는 첫 번째 습관은 스트레칭하기예요. 요즘 아침에 유난히 더 추워서 몸에 순환이 잘 안 되면서 진짜 잘 붓는데 스트레칭을 하루 시작에 해주면 붓기도 더 빨리 빠지고 좀 더 하루를 유연하게 시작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아침엔 이렇게 홈트를 간단하게 하고 집 앞에 짧게 산책도 다녀올 거예요.
가보자고.
제가 평소에 이너 뷰티에 되게 관심도 많고 이너 뷰티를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좀 먹는 것도 항상 건강하고 신선하게 먹으려고 의식적으로 노력을 해주는 편이거든요. 평소에는 아침에 든든하게 밥을 먹는 편이긴 한데 어제 좀 저녁에 무겁게 먹어서 오늘 아침에는 두부가 들어간 토마토 카프레제 샐러드를 해서 먹을 거예요.
그리고 이거 두부랑 아보카도랑 바나나가 되게 포만감 있는 애들이어가지고 얘네들 이렇게 먹으면 은근히 든든하면서 맛있어가지고 이렇게 자주 해먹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환절기라서 면역이 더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홍삼이나 비타민씨 그리고 유산균, 콜라겐 이런 것도 꼭 챙겨 먹는 것 같아요.
망인쌤이 연결되면 딱 좋았지. 그 오늘 딱 인연이 될 거였나 봐, 둘이.
무조건 나온다며, 조현 씨는.
아, 유병모.
동고동락.
나 아까 들어오는데 완전 반가웠잖아. <laughs> 근데 나도 모르게 어 이래.
맨날 인스타로 염탐하고 있어요.
음.
안 그래도.
왕귀걸이 끼고.
<laughs> 너무 예쁘게 해주셨어요.
오늘 왕귀걸이
오늘 샵에서 메이크업 받았잖아요. 네, 요즘 계절에 맞는 스킨케어를 좀 촉촉한 걸 바꿨더니 확실히 메이크업이 촉촉하게 되게 잘 먹는 것 같아요. 이제 일 하나 보고 저녁에 불가리랑 보그에서 하는 행사 있어서 또 갈 거예요.
아, 너무 웃겨.
와, 이경이네, 이경이.
와, 그니까.
세 번째 습관은 얼굴 클렌징을 하고 피부에 자극이 적은 facial 타올을 사용해주기예요. 이렇게 세안을 하고 세균과 피부 자극을 줄이기 위해서 수건을 저는 이십 대 초반부터 안 썼어요. 순면 facial 타올로 얼굴에 최대한 자극이 안 가게 톡톡 닦아줍니다.
네 번째 루틴은 너무 중요한 부분인데요. 계절에 맞는 수분 가득한 스킨케어 라인을 써주는 거예요. 요즘 정신없이 하루가 지나가고 날씨도 많이 쌀쌀해지면서 이때 관리를 소홀히 하면은 피부가 푸석하고 바로 컨디션 떨어지는 게 느껴져가지고 이때 관리를 더 잘 해줘야 되는데, 요즘 같은 건조한 날씨에 각질 들뜸 없는 수분 가득한 저의 홈케어 루틴이 있어서 오늘 같이 공유 드려보려고 해요. 오늘은 이전부터 애정을 많이 드러냈던 산타마리아 노벨라의 제품들로 스킨케어를 해볼 건데요. 산타마리아 노벨라에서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제품들인데 제가 출시 전부터 테스터를 받아가지고 계속 사용해보고 또 만족스러워가지고 소개까지 드리게 됐어요. 산타마리아 노벨라 이드랄리아 스킨케어 라인은 exfoliating 크림, 마스크, 크림, 세럼, eye contour 이렇게 오 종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드랄리아 라인이 전체적으로 로사 가데니아 향이 나는데 이 향이 전 어떻게 느껴지냐면 약간 우유에, 부드러운 우유에 장미꽃잎을 담근 듯한 그런 향? 그런 향이 나요. 제가 산타마리아 노벨라에서 향수랑 바디 제품도 사용하는데 프리지아랑 로사 가데니아 향을 가장 좋아해요. 근데 두 개를 또 레이어링 하면은 너무 좋은 향이 나는데 이렇게 바디는 프리지아로 쓰고 스킨케어는 이드랄리아 라인을 쓰면은 하루 종일 은은한 향으로 힐링이 돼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 토너로 오늘 하루 고생한 피부에 진정을 시켜줄 거예요. 이제 이드랄리아 세럼을 쓸 거예요. 산뜻하고 끈적임 없는 수분감이 가득한 세럼이에요. 피부에 발랐을 때 답답한 느낌 없이 촉촉하게 수분 코팅을 한 겹 시켜주는 세럼이에요. 이 세럼 텍스처가 마냥 물 같지가 않고 수분을 가득 담고 있어가지고 바르고 나면은 이렇게 피부에 수분을 꽉 잠근 듯한 수분 잠금막 역할을 해주는 느낌이에요. 오래오래 이렇게 피부에 수분을 딱 머금은 느낌을 줘가지고 피부에 밀리지가 않고 이렇게 싹 스며들어요. 저는 이 같은 라인 세럼이랑 크림을 같이 쓰면은 촘촘하게 수분을 이렇게 차곡차곡 쌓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 두 가지를 같이 사용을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음. 이드랄리아 크림. 특히 환절기 때 수분크림은 너무너무 중요하잖아요. 저는 이제 서른이 넘어가니까 수분크림을 아무거나 쓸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되게 어떤 제품은 다시 피부가 내뱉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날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수분크림 고를 때 얼마나 피부가 잘 받아들이고 그게 또 오래 유지가 되느냐 이거를 첫 번째로 보는데 이 크림이 진짜 촉촉함이 진짜 오래 유지돼요. 제형은 살짝 리치한 제형인데 오일리하진 않아요.
흡수가 다 되고 나서는 탄탄하고 부들부들한 속광이 도는 피부가 돼요. 크림의 효능을 보니까 다마스크 장미 추출물이 유수분 밸런스를 찾아준다고 하던데 저는 너무 신기했던 게 온천이나 스파 가면은 부들부들하고 맑은 안색 그 되잖아요. 근데 저는 이 크림 쓰고 약간 그런 느낌이 나가지고 너무 신기했어요. 또 이 크림을 전체적으로 톡톡 두들기면서 완전하게 흡수시켜주고 자고 난 그 다음날에 피부 화장할 때 들틈없이 밀착력이 너무 좋게 피부 화장이 잘 먹어가지고 저는 그 점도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제가 이 크림을 사용하는 꿀팁이 하나 있는데 그 갑자기 메이크업 했는데 각질 생기거나 했을 때 이 크림을 발라놓고 십 분 정도 있다가 면봉으로 살살 이렇게 지워주고 다시 메이크업 해주면은 응급처치에 도움이 돼요. 마지막으로 크림이 아무리 좋아도 제 피부가 예민하기 때문에 수분 부족으로 인한 트러블이 없는지 그리고 피부에 자극적이지 않은지 그런 점들을 유심히 보는데 피부에 자극 없이 쓰기에도 되게 좋은 것 같아가지고 요즘 제일 좋아하는 수분크림입니다. 목도 꼼꼼히 마사지하면서 사용을 해줘요. 여기 흉쇄유돌근 제가 이렇게 목 바를 때 살짝 마사지 살살 해주거든요. 근데 여기가 진짜 목이 편안해지니까 스킨케어 할 때 꼭 해보세요. 너무 좋아요. 그리고 아이 컨투어도 눈가에 꼼꼼히 발라줘야죠. 그리고 좀 더 강력하게 수분 충전을 하고 싶다 할 때는 이드랄리아 마스크를 쓰는데 얘가 수면팩이랑 워시오프팩 두 가지 다 사용 가능하고 제가 중요한 날 전에 많이 썼는데 이거 쓰고 나서 그 다음날에 되게 피부가 수분을 가득 머금은 그런 좋은 피부 컨디션이 돼가지고 이 제품도 되게 좋아요. 스킨케어 끝! 다섯 번째 습관은 자기 전 두피 마사지 해주는 거예요. 두피랑 얼굴 근육이 다 연관돼 있어서 얼굴 근육 표정을 자연스럽게 풀기에도 좋고 붓기에도 도움이 돼서 좋아요.
음. 음. 이 다이어리는 사실 제 감정 쓰레기통인데 제가 그냥 드는 감정도 쓰고 좀 스트레스 받은 일들이나 그런 걸 남들한테 못하는 그런 이야기를 그냥 해소시키는 그런 공간이에요. 그래서 좀 부정적인 감정들은 최대한 해소시키고 그냥 나는 털어버린다 뭐 이런 느낌으로 쓰는 거고요. 그리고 감사한 것도 몇 가지 적어보는데 어, 별거 아니어도 이렇게 적어보면은 좀 좋게 보는 관점을 기르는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제 나이트 케어까지 다 하고 침대에 누웠는데 여기까지 하면 스트레스도 어느 정도 풀리고 피부도 촉촉하고 아까 썼던 로사 가데니아 향이 은은하게 올라오면서 되게 힐링하면서 잘 수 있어요. 이게 살짝 아로마틱한 향도 나가지고 되게 잠도 솔솔 잘 오고 저는 좀 더 꿀잠 자는 느낌이에요. 오늘 보여드린 루틴을 제가 매일 못 지킬 때도 있지만 좋은 습관들이 몸에 쌓인다고 생각하면서 즐기면서 하는 것들이어서 이렇게 공유를 드리게 됐어요. 오늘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뵐게요. 굿나잇.